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김호중 씨 덕분에 이렇게 저 또한 한 주마다 김호중 씨의 노래도 같이 듣고 안부도 여쭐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쉽게 이번에도 김호중 씨의 사진은 없었는데요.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에는 클래식 파트입니다. 첫 번째 음악으로는 김호중 씨의 더 클래식 앨범에 수록된 여자의 마음이라는 곡인데요. 굉장히 유명한 곡이죠. 김호중 씨가 진짜 실력 있는 성악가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노래입니다. 이렇게 모든 음정이 안정적이고 아름답고 진하게 들리는 건 성악가 중에서도 김호중 씨가 대단하신 것 같은데요. 정말 감탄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바로 이어 두 번째 곡은 클래식 파트인 만큼 이번에도 더 클래식 앨범에 수록된 위대한 사랑이라는 곡입니다. 이 곡도 클래식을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 곡입니다. 김호중 씨의 스캣과 노련한 면모가 굉장히 잘 드러난 곡 같은데요. 가만히 듣고 있자면 어느새 3분이 훌쩍 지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의 공식 팬카페인 남양주 아리스가 최근 남양주 수동면 소재 장애인 시설인 사단복지법인 두리원을 찾아 의류 건조기와 TV, 전기밥솥과 쌀 등 생필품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후원은 가수 김호중 씨의 선한 영향력을 더 널리 알리고 본받고자 김호중 씨의 생일을 맞아 정성을 모았으며 작년 말 남양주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509만원을 기탁한 데 이어 두 번째인데요. 김호중 씨는 미스터트롯 4위 수상 후 첫 음원 수익금 전액을 기부했고 군 복무 중 현재는 물론 무명 시절에도 소외된 이웃을 후원해온 것으로 전해져 있습니다. 남양주 아리스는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는 일이 가수 김호중 음악에 대한 우리의 화답이라며 앞으로도 가수 김호중 노래가 더 널리 퍼져 아프고 소외된 이들에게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아름다운 임무 수행을 계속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리원 김선숙 원장은 남양주 아리스가 후원한 새 TV를 보고 우리 원생들이 일제히 박수로 환호했다. 교체가 시급한 필수 가전을 쾌척해준 아리스에게 무한한 감사를 전한다며 더불어 좋은 음악과 선행으로 감동을 주는 김호중 가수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CF 정호영 씨가 김호중 씨에 대한 각별한 마음을 나타냈습니다. 정호영 씨는 지난 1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김천에 왔다가 반가운 얼굴이 보여서 기념 촬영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 정호영 씨는 김천예고 앞에 꾸며진 김호중 씨 소리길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정호영 씨는 호중아, 군생활 잘하고 있지? 라고 덧붙이며 김호중 씨에 대한 친분을 표현해 보는 이들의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탑3를 이어갔습니다. 김호중 씨는 지난 9월 9일부터 9월 16일까지 집계된 아이돌 차트 9월 2주차 평점 랭킹에서 22만 4,089표를 기록해 3위를 차지했는데요. 하지만 김호중 씨는 좋아요 수에서는 26,075개로 탑2를 기록했습니다. 사회복무요원으로 병역 의무 이행 중인 김호중 씨는 각종 앙케이트와 랭킹에서 상위에 오르며 흔들림 없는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